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시편 3편 말씀 중심으로 드리겠습니다. 이 3편은 다윗 왕이 통치하고 있을 때에 정말 잊을 수 없는 슬프고 고통이 되는 큰 문제를 만나게 됩니다. 다윗 왕의 아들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킵니다. 사무엘하 15장을 읽으시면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일로 인해서 다윗 왕이 도망갑니다. 도망가는 다윗의 마음은 어떠하겠어요? 우리와 똑같은 사람인데요. 왕이라고 하는 신분을 가지고 있고 모든 백성이 보고 듣고 알 수 있는 그러한 큰 문제를 만나게 됩니다. 맨발로 도망가지요. 이러한 어려운 문제에 당면하고 있는 다윗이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나를 치는 자가 많습니다. 어찌 인생을 살아가는데 이러한 어려운 문제가 많은지, 그것도 멀리 있는 사람이 아니라 자기 아들 가운데서 이 압살롬이 아버지를 죽이고 왕의 자리를 탐하는 사건이었습니다. 이때에 우리 모든 사람이 이 문제로 인해서 일어나는 두 가지의 나의 대적이 나타납니다. 첫 번째로는 압살롬이라고 하는 대적이죠. 그리고 그러한 어려움을 겪는 다윗 왕의 마음에서 일어나는 죄의 성품에서 나오는 소리들. 여기 2절에 보면은 많은 사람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 하나이다. 많은 소리가 내 육신의 성품에서 마구 나옵니다.
자존심이 얼마나 상하겠어요. 왕이라고 하는 그 신분에서 이러한 일을 백성들 앞에서 당한다는 그 자체는 견딜 수 없는 모멸감을 얼마든지 줄 수 있는 생각이 이 죄의 성품에서 일어납니다. 미움과 분노와 이러한 것들이 마구 일어나죠. 이러한 상황은 우리 모든 사람들이 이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크고 작은 문제들을 만나면 동일한 반응이 이렇게 나타납니다. 어떠한 문제가 나를 힘들게 하는 그러한 일로 나타나고요. 그 일로 인하여서 내 안에서 일어나는 죄의 성품에서 오는 판단, 느낌, 거기에 대한 복수심, 대응, 이런 것들이 일어나는데 이것이 합작해서 나를 괴롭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어려움을 실제적으로 우리 구원받은 사람일지라도 다 겪는 문제입니다. 이러한 문제에서 우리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주님으로 인하여서 구원을 받아야 돼요. 그 적이 나를 삼키지 못하도록 보호를 받아야 되고, 내 안에서 일어나는 나를 멸망케 하는 이 악의 생각, 사망의 생각으로부터 또 내가 보호를 받아야 돼요. 이 보호는 누가 나를 보호하시느냐 하면은 나의 복이 되시는 하나님이, 나의 복이 되시는 주님이 이 일을 하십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꼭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오늘 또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이러한 문제들을 만날 때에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보호해 주시고 대적을 막아주시는 분은 나와 함께 계시는 주님이십니다. 나와 함께 계시는 살아계시는 하나님이 오늘 또 그 구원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이 점, 이러한 믿음을 가져야 돼요. 성경 지식은 많이 가지고 있는데 살아계신 나의 구원자, 나의 복이 되시는 주님을 모르고 주님을 멀리하고 있으면은 비록 구원받은 자일지라도 이러한 문제에서, 이러한 어둠의 늪에서 그분으로 인하여서 구원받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어서 구원받으셨다면 오늘도 내일도 나의 인도자요, 나의 보호자요, 나를 지키시는 자요, 나를 바르게 이끌어 가시는 살아계시는 주님이 내 인생에 같이 계시다는 것을 반드시 알고 그분을 여러분이 믿음으로 의식하고 모시고 그분과 함께 하루하루 살도록 해야 합니다. 그분이 나를 구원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분이 이러한 어려운 수렁에서 나를 보호해 주시고 건져 주시고 내가 가야 할 생명의 길로 이끌어 가시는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러한 문제를 만났을 때 우리가 해야 할 이 복이 되시는 주님의 구원을 누릴 수 있기 위해서 첫 번째 해야 될 것이 여러분의 신앙 고백입니다. 오늘 본문 3절에 보면은 다윗이 고백합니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십니다. 나의 영광이십니다. 나의 머리를 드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에 대한 신앙 고백이에요. 이 문제가 어떻고 문제로 인해서 내가 어떠한 어려움을 겪는가 거기에 대해서 고백하라는 것이 아니고 나의 구원자이신 하나님을 고백하라는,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라는 것을 여러분이 외치라는 것입니다. 선포하라는 것입니다. 그 소리가 여러분의 귀에 들리도록 외치라는 것입니다. 선포하라는 것입니다. 내 인생길에 부족함이 없는 복이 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고백하세요. 사실이죠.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세요. 언제? 지금 이런 상황에 처했을 때. 여러분 하나님을 찾아야지요. 왜 찾아야 됩니까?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실 분이시니까 하나님을 찾아야 되지 않아요? 그런데 우리가 영적으로는 훈련이 되어 있지 않은 사람은 문제만 자꾸 생각해요. 문제로서 인하여서 일어나는 내 죄의 성품, 죄의 성품에서 나오는 느낌, 판단, 그것만 자꾸 말을 합니다. 여러분 지금 문제를 만났을 때 무엇이 필요합니까? 여러분이 구원을 받는 것이 필요하지요. 그 문제가 어떻고 그 문제로 인해서 내가 얼마나 고통을 당하고 내가 얼마나 억울한가, 그것을 수백 번 외쳐봐야 여러분에게 무슨 도움이 됩니까? 사망의 생각에 늪에 빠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원자가 필요하지 않아요? 여러분 원망하고 불평하고 심지어는 하나님 앞에 원망하는 거 여러분에게 도움이 됩니까? 나의 복을 찾으셔야죠. 나의 구원자를 찾으셔야죠. 나의 구원자. 어려운 문제를 만났을 때 첫째로 하나님은 나의 주인이십니다. 누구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신앙 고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라는 것을 지금 그러한 문제 속에 도망가는 길에서, 억울한 가운데서, 자존심 상한 가운데서 하나님을 인정하세요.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라는 것을 인정하세요. 훈련하셔야 돼요. 평소에. 다윗이 그렇게 인정하였죠. 주는 나의 방패십니다. 주님은 나의 영광이십니다. 주님은 나의 머리를 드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을 나타내야지. 하나님의 이름을 불러야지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른다는 것은 하나님을 모신다는 것이에요. 여러분의 입술에 하나님의 이름이 나온다는 것은 여러분이 하나님과 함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신앙생활 하는 사람이 어려움을 만나면 그 입에서 하나님의 이름이 전혀 나타나지 아니하는 것은 지금 그 고난 중에서 구원자이신 하나님을 전혀 찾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없으면 당할 수밖에 없지요. 당할 수밖에 없지요. 그 문제에서 빠져나올 수가 없지요. 그 문제로서 인하여서 일어나는 내 안에서 있는 사망의 생각에서 그 포로에서 내가 빠져나올 수가 없지요. 오늘 본문 4절에 보면은 나의 목소리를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시는 하나님이 들으신단 말입니다. 무엇을 들으신다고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것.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하나님은 나의 전능자이십니다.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이십니다. 그거 고백하셔야 돼요. 우리 성도들 훈련하셔야 돼요. 내 안에서 일어나는 육신의 생각대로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생각하세요. 이거 평소에 훈련을 하셔야 문제를 만날 때 내 생각이 그렇게 움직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나의 구원자를 찾으세요. 여러분이 아프고 여러분이 슬프고 여러분이 앞날의 소망이 보이지 아니하고 고통이 그냥 내 좌우로 가득할 때 내 육신의 성품, 이 죄의 성품에서는 절망하고 원망하고 두려워하고 낙심하게 됩니다. 이러한 데서 우리는 구원자를 찾아야 되잖아요. 구원자를 찾으세요. 여러분의 입술에 구원자이신 하나님의 이름이 나오도록 하세요. 여러분의 생각에서 구원자이신 하나님을 생각을 하셔야 돼요. 하나님이 계셔야 하나님의 구원을 받지요. 어려움을 만나서 어려움은 있어요. 어려움 중에 빠져있는 고통하는 나 자신도 있어요. 어려움을 주었던 상대방도 있어요. 그러나 내 생각의 영역에 하나님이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구원받겠어요? 당할 수밖에 없지요. 하나님이 계셔야 돼요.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분이시고 나는 너의 조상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하시는 영존하시는 하나님이 약속대로 나와 함께 계시는데 그분을 찾으셔야죠. 그분을 찾으세요. 그러면 나에게 어떤 변화가 일어나느냐? 5절에 보면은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는 것이 믿어져요. 하나님이 나에게 약속하신 말씀이 기억이 나요. 그런 믿음이 주어져요. 이것은 하나님이 지금 나를 지금 붙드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대적을 물리치는 것보다 더 우선은 대적으로 인하여서 두려워하는 나 자신을 붙들어 주시는 것이 먼저입니다. 6절에 보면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두려움이 없어졌어요. 예, 하나님의 구원은 저 압살롬을 먼저 해결하는 것이 먼저가 아니고 그 문제로 인하여서 내 속에서 일어나는 죄의 성품에서 나오는 생각에서 포로가 되어서 고통당하고 있는 나를 건져주시는 것, 나를 보호해 주시는 것이 먼저입니다. 이 점을 우리는 알아야 돼요. 그런데 우리는 신앙이 약하면은 그것으로 인해서 그 문제로 인해서 일어나는 내 안에 육신의 생각을 철저하게 믿고 육신의 생각대로 말하고 있는 나 자신은 그대로 두고 힘들게 하는 저 문제만 해결해 달라고 기도합니다. 잘못입니다. 문제는 그대로 있을지라도 내 속에서 일어나는 이 죄의 성품에서 나오는 생각에서 해방을 받아야 돼요. 자유를 받아야 돼요. 이 포로에서 벗어나야 되는데 이것을 벗어나게 하시는 이는 여러분이 주님과 함께 있어야 돼요. 주님을 더 가까이 하세요. 여러분의 입술에 주님의 이름이 더 많이 나오도록 말씀하세요. 하나님이 들으십니다. 하나님이 들으시는 가운데 하나님을 높이세요. 하나님을 높이세요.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라는 것을 여러분이 고백하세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어떻게 어떠한 일을 하셨다고 하는 것을 고백하세요. 하나님이 요셉에게 그의 생애에 하나님은 어떠한 일을 하셨다고 여러분 시인하세요. 고백을 하세요. 여러분의 입술에서 성경에서 나타나는 그 하나님을 높이세요. 그 높이세요. 그럴 때 여러분 찬송하세요. 찬송하세요. 찬송은 모든 응답이 다 주어졌을 때 찬송하는 거 아니에요. 물론 응답 받았을 때 찬송도 해야 되겠죠. 문제를 만났을 때 찬송하는 거예요. 문제를 만났을 때 찬송하는 거예요. 왜? 문제를 만나면 우리는 두려워하는 죄의 성품이 일어나니까. 그때 하나님의 이름을 내 입술에 담고 하나님의 이름을 내 마음에 담기 위해서 찬양하는 거예요. 찬송하는 거예요. 억지라도.
한쪽에는 두려움이 있어요. 그 두려움은 나의 두려움이 아니에요. 죄의 성품에서 나오는 두려움이에요. 찬송하는 이유를 아셔야 돼요. 내 입술에서 하나님의 이름이 높임받기 위해서 찬송하는 거예요. 찬송하세요. 하나님을 높이세요. 왜 그렇게 해야 됩니까? 여기에서 나를 구원하실 분은 하나님이시니까. 여기에서 나를 일으켜 주실 분은 하나님이시니까. 여기에서 나에게 길을 만들어 주실 분은 하나님이시니까 그분을 찾기 위해서, 그분의 역사가 일어나기 위해서 찬송하는 거예요. 오늘도 이 싸움에서 이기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요. 대적을 물리치게 하시는 이도 하나님이시요. 대적을 잠잠케 하시는 이도 하나님이시요. 내 속에서 일어나는 사망의 생각에 포로가 되어 있는 나를 자유케 하시는 이도 하나님이세요. 그 하나님과 꼭 같이 살도록 매일매일 노력하세요. 살아계시는 주님이 나의 복입니다. 함께 계시는 주님이 나의 보호자입니다. 복을 누리면서 살아갑시다. 이 믿음 키우도록 노력하셔서 야곱이 말했던 것처럼 나는 험악한 인생을 살았다고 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나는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살았다고 하는 그러한 고백을 하는 우리의 생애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네, 감사합니다.